젠슨황이 최태원 회장과 함께 물리적 에이아이로 확장하겠다. 코스모스 같이 하자. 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도 바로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나왔던 내용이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 코스모스가 뭘까? 사전적 의미로는 합리적인, 정제된 또는 질서 있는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반대말이 뭐냐 하면 카오스라고 하거든요. 카오스는 혼란, 혼돈, 어지러운 이런 뜻이죠. 근데 왜 여기에서 이 젠슨황은 코스모스라는 단어를 썼을까? 보면 로봇들이 조금씩 다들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에 대한 부분에서도 명령어는 다 다르다는 거예요. 손을 앞으로 뻗어봐 하면 앞으로 뻗어 손을 이라는 부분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또는 손을 앞으로 뻗어봐라고 명령어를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들끼리에 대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회사에 대한 플랫폼은 지금 각각의 방식대로 이 로보틱스 사업에 뛰어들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젠슨황이 바라볼 때는 이것은 카오스, 혼돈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뭔가가 정해지지 않고 뭔가에 대한 공통어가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전 세계 인구를 만났을 때 가장 대표적인 소통이 되는 언어가 영어입니다. 그러면 그 영어를 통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상대방도 대부분 그 단어를 알아들어요. 마찬가지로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한 가지에 대한 단일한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공통된 언어를 만들자라는 것이 바로 이 코스모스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